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그만 좀 쳐들어와. 얼마나 쳐들어왔으면. 어, 디펜스 게임. 그래픽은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그죠?
좋아, 경비병으로 적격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마족이고 인간들이 계속 쳐들어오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인간들을 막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마족의 입장에서. 전투 시작. 일단 디자인 직관성 합격 드리고요. 옵션들이 되게 많은데 공격, 공격 속도, 치명타, 호출 확률. 이거는 뭐야? 아, 호출했을 때 좋은 마족들이 호출될 확률이 올라간다는 뜻이고, 상급 마족 호출됐어. 자, 호출. 자, 좋습니다. 군단장 등장했어요. 군단장 등장. 자, 군단장은 사이드로 보낼게요. 거대병기 소환.
상실해.
자, 이제 점점 빡세진다. 이제 많아진다. 자, 호출 확률 올리고요. 뒤에서 안 때리고 있는 녀석들은 배치를 해주면서 때리게끔 만들고요. 자, 보스 등장했습니다. 잣됐어요. 자, 이제 호출 좀 빡세게 할게요. 아, 이게 실시간으로 움직여줘야 돼. 어, 이게 실시간으로 움직여줘야 된다고. 자, 보스를 빨리 대체하라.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자, 점점 빡세집니다. 마족 호출 인원수가 지금 풀로 찼어요. 어. 자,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죠. 레벨업. 아, 요렇게 유닛들이 있네. 해골공수 레벨. 자, 성장 시스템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패시브도 있네요. 기본적으로 오 레벨 하면은 밑에 잠금 해제가 돼. 맞죠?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팔 영웅은 너무 세. 우리가 군단장을 소환하자. 자, 상점 들어가서요. 자, 십 일에 뽑기 무료. 나왔다.
우주의 기운으로 적들은 막아보이겠어.
오, 새로운 군단장. 특정 마족 다 모아지면 군단장으로 진화해서 나오게 할 수 있는 거. 맞죠? 과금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합니다. 이 게임이. 자, 월드보스 컨텐츠도 있는데 요런 것들 소탕하게 되면 또 이제 보상들도 짭짤하다. 이제 대략적으로 감 잡았어.
합체. 오케이. 그러니까 합체하면 이제 등급이 올라가면서 더, 더 좋은 마족으로 되는 거야. 거대 소환병기 해주고요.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합체. 더 좋은 등급이 됐죠, 지금. 지금은 좀 여유롭습니다. 아주 여유로워요. 마족 밑에 보면은 색깔이 있지. 그게 등급이야. 오케이? 자, 회색에서 초록색 됐죠? 그죠? 자, 보스 나왔지만, 그렇죠. 자, 지금은 기여도 비슷한 것 같네. 자, 여기는 공격, 공속 올려주고, 확률적으로 올려주고, 거대 소환병기.
이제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어, 이번에 상대방도 좀 한다, 근데. 나쁘지 않네. 자, 합체. 자, 등급 올라가고요.
나의 검으로 깨끗이 소멸시켜주지. 오셨군요.
오케이! 좋은 등급 나왔어. 좋은 등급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파란색 나왔어. 합체. 나이스. 오, 할로킨. 그렇지. 자, 등급 앞쪽으로 빼주고, 빼주고, 빼주고. 합체. 상금하죠. 나이스. 거대 소환병기. 나이스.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사라진다.
잘하고 있어. 그렇지. 합체. 그렇지.
신의 명령으로 너희를 정화할 것이다.
치명타까지. 오, 야야, 근데 흘리는데, 이거? 군단장. 진화. 어, 군단장 나와야 돼. 오케이. 야야야야, 나왔다, 나왔다. 우리 뽑은 거 레벨 올린 거. 나이스. 됐어. 이거를 지금 약간 내절이 오거든. 솔직히. 긴거가 줄 수 있다. 한번 써볼게. 오오오오, 할로킨, 나이스. 오오오, 요요요요요요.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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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우와. 와, 이거 내, 내절 온다, 내절 온다. 내절 온다. 오. 보여줘. 보여줘.
부패한 것들은 세상에서 법을 상실해 감히 나를 불러내다.
거대병기. 합체. 오! 보스 등장. 합체. 한 개를 맞아. 꼬꼬질라. 와, 여긴 더 이상 합체 안 되네. 영웅 셋이라서. 어. 합체. 합체.
부패한 세상에서 사라진다.
오케이. 우와. 이건 생각보다 순간적으로 할 것들이 되게 많아. 진화할 때 그 맛이 있거든. 손맛이. 그러니까 인게임에서도 그 마족 세 마리 나왔을 때 합체하고 올리고 등급 올리고 다시 뽑아서 조합 맞추고 이 재미가 있어. 일단 오늘 해본 게임은 그만 좀 쳐들어와 디펜스 게임이었고요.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이 재밌어. 새롭게 맛보는 재미야.